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숨은 끼 찾기란 제목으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여기 그 10개 중에서 한 반 정도가 구촉을 보면서 신화가 나올 때 어떻게 나올까 하고 잘 유추해보면 읽을 수 있는 그런 잎이 있어요. 그게 숨은 끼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친구들이 지난번에 그 7시에 올렸던 친구들이에요. 11개였었죠. 그 중에 이제 그 4번에 있던 기종도하고 저 9번에 있던 7부 3반화 2개가 나오고 다 그냥 있는데요. 이상하게 그날은 제가 고생 엄청 했어요. 영상 찍는 것도 고생을 했지만 편집을 해서 올리는데 유튜브에 업로드가 안 돼가지고 예약을 못 걸어가지고 계속 그 애를 먹다가 편집을 3번을 했고요. 결국은 혹시나 시간이 오래 걸리면 되려나 하고서 7시에다 예약을 걸어놓고 농장으로 갔죠. 다행히 와보니까 올라갈 수 있어서 그랬는데 이해가 안 돼요. 그들은 또 그런 문제가 또 안 생기거든요. 그렇다면은 여기에 있는 이 난 중에 어느 분한테 돌아갈 난이 있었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오늘은 또 재밌게 구성이 됐어요. 뒷줄이 6번부터 10번까지가 가격이 저 팻말 번호에서 마이너스 2를 하면 가격입니다. 6번 마이너스 2, 4. 그리고 이제 10번 마이너스 2, 8. 4, 5, 6, 7, 8이에요. 우선 힌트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난들이 과연 끼가 있는가, 그거 끼 찾기 한번 가보죠. 예, 1번은 수정입니다. 그쪽에 보면은 끼 보이시나요? 다 소멸돼서 잘 안 보이시죠? 근데 여기 보면은 보이시죠? 저기 저런 게 보면 아, 저거 중투문이 나올 것 같은데, 중투문이 나올 것 같은데 하고 기다려 보셔요. 저렇게 나옵니다. 중투로 나와요. 신화에도 잘 물려 나왔어요. 신화에도. 요런 거 보고 찾으실 수 있는 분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꼼꼼하게 안 보게 되죠. 그러니까 꼼꼼하게 보는 습관을 가지면은 좋은 명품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거 얼마요? 네, 1번 수정중투 가격 보류입니다. 그리고 이제 2번은 원앙. 이 원앙은 구촉 신화 아무리 봐도 끼 못 찾습니다. 다만 이건 결과가 멋진 주금화로 나온 거죠. 앙증맞은 주금화. 색감 좋고 화형 좋고요. 동글동글한 게 참 이름 잘 졌어요. 예. 그렇다면 얼마? 예. 1번 수정과 2번 원앙 원플러스원 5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요거 한번 찾아볼까요? 이게 뭐가 있을까요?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있나? 있나? 뒤집어 볼까?
있는 것도 같죠. 있는 것 같죠. 근데 요쪽 입장 있는 것 같은데? 아, 있다. 있죠? 있죠? 이걸 얼핏 휙 보면은 에이 이거 뭐요 하는데 신화 보세요. 확실하게 나오고 이거 많이 녹이 차가고 있는 거예요. 녹이 많이 찼어요. 이게 뭐 중투냐 싶을 정도로 이제 막 차가고 있죠. 좀 지나면 중투인지 뭔지 잘 모를 정도였는데 중투 멋있게 나오는데 이 색감이 묘해요. 요 친구 이거 꼴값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난인데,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우람한 잎에서 대단하죠? 아마 이 폭이 한 12mm 정도는 될 것 같은데요. 키가 여기 잘렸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큰 거에서 신화가 두 개 나오고, 그러니까 한쪽으로 분주해서 키우니까 이렇게 왜소해지는 거예요. 참고하셔요. 이렇게 해서 재테크 많이 하면 좋을까요? 가급적 두 촉 이상 분주되는 게 좋을 것 같고, 밑따랐다든가 그런 경우에는 할 수 없이 한쪽으로 하고 그러는데 불가피하게 그렇게 분주해야 될 경우도 있죠. 그렇지만 결과는 이렇게 나올 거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이쁘죠? 네, 요 친구 3번 산반중투 금계 쪽 아닌가도 그렇고 좀 느낌이 싸한 3번 중투, 요 친구는 5만원이고요. 4번은 단왕두 보셔요. 어제 보여드렸던 단왕두하고는 좀 틀리죠. 어제 거는 좀 약간 잎이 노르스름한 햇빛을 많이 봤다는 얘기예요. 대신 라사지는 잘 들어갔죠. 그리고 이제 비배 관리가 잘 됐으니까 그건 키도 쭉 크고, 대신에 이거는 그늘에서, 그러니까 어둡게 키웠죠. 그리고 이제 거름을 아마 그거보다는 덜 했을 거예요. 이분이 그 과비로 다 굉장히 고생한 적이 있으시거든요. 과함은 부족함만 못하니라 철저하게 지키고 계시고요. 어쨌든 이렇게 잘 나온 단왕두. 네 촉이죠. 좀 왜소하니까 20만원에서 17만원으로 내려올게요. 마지막 인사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5번은 황운소. 황운소. 요게 약간 그 다른 황운소보다 아주 찐녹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좀 의심할 수도 있고, 제가 황운소 꼬인다라는데 이게 어디 꼬여? 안 꼬이지. 저도 솔직히 찍으면서 그런 느낌을 가졌었는데 이분이 가짜 주실 리 없고, 보시면 살짝 살짝 꼬이고 있어요. 나오면서 처음부터 꼬인 게 아니고 자란 뒤에 완전히 꼬이는, 여기 꼬이고 있죠. 여기 꼬이고 있어요. 틀림없는 황운소 맞고요. 유일한 유채색 계열의 황화소심 황운소, 수태만 덮어놔도 때가 되면은 지가 알아서 잘 이쁘게 펴주는 황화소심 황운소. 요 친구도 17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뒷줄 아까 힌트 드렸는데요. 가격이 재미있죠. 예, 6번 황비.
뭐 황비하면 너무도 유명하니까요. 멋진 황화색설 황비. 저 황비가 나오면서 한동안 황화색설 황비 유명해졌었잖아요. 지금도 가끔 없으신 분들 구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요 친구 4촉 반. 꽤 자기 괜찮은데 이게 5만원에 안 나가요. 7시에 올라간 탓일 거예요 아마. 그렇지만 뭐 복습이니까 내려오겠습니다. 6번 황비 4만원. 그리고 7번은 백화소심. 요거 한번 끼 찾아볼까요? 끼? 구축에는 안 보입니다. 잘 안 보입니다. 여기는 보이시죠? 서반이에요, 서반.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소멸이 돼서 요 정도 남았는데 신화 나올 땐 이쁘게 나오는 것도 많아요. 저런 끼가 있으니까 저기에서 백화소심이 피었고, 어떤 건 뭐 이런 데서 뭐 홍화도 피는 것도 있고 뭐 그러겠죠. 서반에서 무슨 좋은 거 피냐고 하는 분들 많은데, 그럼 뭐 민추리보다는 서반에서 꽃필 확률이 훨씬 더 높은 거죠. 우리가 기대가 커서 그렇지 서반이라고 다 피는 것도 아니고요. 안 피는 게 더 많겠죠. 그렇지만 서반에서 확실히 명화는 피긴 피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이렇게 빳빳한 입엽성에 난해서 화형이 좋은 꽃이 많이 나오고요. 예, 7번 백화소심, 무명 백화소심, 요 친구는 7 빼기 2, 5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8번 동방소, 요것도 끼 찾아볼까요? 모르겠는데 여기 있다. 산반이 있네요. 그죠? 그리고 여기 또 산반이 소멸되고 요 정도 남은 거죠. 요 정도면 잘 남은 거예요. 잘 보셔요, 초보자분들. 산에서 이런 것만 나오면 무조건 캐오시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제 올해 거는 요 정도 나왔고 많이 소멸됐네요. 많이 소멸됐어요. 이것도 화려하게 나왔을 것 같아요. 무늬가 좋거나 나쁘거나 다 똑같이 이쁜 황산반 소심을 피우는 동방소. 아직 대중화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가격이 급락하는 경우는 절대 없을 겁니다. 예, 8번 동방소 8 빼기 2는 6만원. 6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9번은 산반복색. 이게 자꾸 말씀드리니까 이상하네. 어떤 거는 거의 중투에 가깝게 나온 것도 있고요. 어떤 건 이렇게 호로 남는 것도 있고, 무늬가 다양해요. 무지처럼 보이는 것도 있고. 그런데 이제 특색이 잎의 무늬에 따라서 꽃도 그렇게 핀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거 어느 분이 8만원에 하셨었는데 통장 잔액이 부족하다고 <laughs> 취소하셨어요. 아이고, 안타까워라. 10,000원 보태드리고 싶은데 제가 마음은 있지만 그럴 형편이 안 됩니다. 용서하시고요. 예, 9번 산반복색 9 빼기 2 7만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10번은 황위. 요거는 끼가 없어요. 복륜복색인데 왜 복륜이 없을까요? 근데 입에 무늬가 없는 복색화를 더 많이 쳐준다죠. 더 높게 평가한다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아이러니죠. 그건 무슨 뜻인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기대 이상으로 잘 나왔다고 그래서 그러는 걸까요? 어쨌든 황위는 문이 없습니다. 근데 복륜 복색화 중에서는 그 에이스급으로 꾸준히 인기를 누리고 있는 이 황위 10만원에 안 나갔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1을 할 겁니다. 예, 복륜 복색화 천일과 거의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멋쟁이 복륜 복색화 10번 황위 8만원입니다. 자, 어떠셨어요? 요런 거 끼찾기 입장 보고서 소멸 흔적을 찾는 재미 되게 재밌어요. 저 제법 잘 찾아요. 거의 95% 이상 찾아냈었어요. 지금 어떨지 자주 해도 시간이 없어서 그렇게 입 가지고 저기를 못했는데 오늘 나름대로 여러분들한테 좋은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